안녕? 이번에는 변화하는 금융생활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 해. 그 전에 내 일상에 대해 소개해볼게. 나는 버스를 타고 학교에 도착해서 수업을 듣고 동기들과 같이 점심도 먹고 커피도 마시지. 오후 수업도 알차게 듣고 다시 버스를 타서 가족들과 함께 먹을 간식을 사서 오기도 해. 금융에 대해 이야기한다더니 왜 내 일상 소개를 하냐고? 금융 서비스의 변화라고 하면 어렵게 느껴지지만 이미 내가 소개한 내 일상 속에 오늘 이야기할 내용들이 다 스며들어 있어. 이번에는 내가 좋아하는 초코칩 쿠키를 만들면서 금융 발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해. 인공지능을 필두로 하는 사 차 산업혁명의 기술들이 금융산업에 활용되기 시작했어. 여기에 코로나십구의 확산이 글로벌 결제 시장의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시키며 소비자의 소비 습관 변화와 더불어 디지털 기술에 기반한 혁신적인 결제 서비스 출현을 앞당기는 계기가 되었지. 우리가 이미 자주 사용하는 모바일 뱅킹, 모바일 주식과 같이 금융 서비스와 디지털 혁신을 이루는 정보기술이 융합된 최근의 금융혁신 현상을 핀테크라고 해. 핀테크는 크게 간편결제, 온라인 전문 은행, 피투피 금융, 자산관리 서비스, 디지털 통화로 나눠볼 수 있어. 간편결제는 삼성페이, 카카오페이의 사용으로 이미 친숙할 거야. 공인인증서, 보안카드와 같이 복잡한 절차가 생략된 결제 서비스로 앱상에서 결제수단 등록 후 사용할 수 있어. 온라인 전문은행은 오프라인 점포 없이 비대면으로 운영하는 은행으로 카카오뱅크, 케이뱅크가 대표적이야. 피투피 금융은 금융사의 중개 없이 투자자와 대출자가 서로 돈을 빌려주고 빌리는 서비스로 다양한 데이터를 통해 신용등급 평가도 가능해. 신용등급은 저번 영상을 본 친구들이라면 이제 알지? 자산관리 서비스는 사용자의 은행 계좌 정보를 통합해서 관리해주는 서비스로 금융상품을 추천해주기도 해. 미국의 너드월렛과 우리나라의 뱅크샐러드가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어. 디지털 통화는 비트코인처럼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개발한 온라인으로 거래 가능한 가상통화와 금융회사나 중앙은행이 발행해서 가치를 보장해주는 디지털 화폐로 나눌 수 있어. 이러한 핀테크가 운영되기 위해 필요한 기술들이 있어. 사 차 산업혁명과 함께 늘 같이 언급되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바이오 인증은 핀테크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해. 자세한 내용은 영상이 끝난 후 레시피북에서 확인해봐. 그렇다면 핀테크의 장점이 무엇일까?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접근성이야. 절차도 간단해지고 결제 통신망을 거치지 않아 중간 수수료도 없어. 하지만 모든 일에는 장단점이 있는 법. 장점이 있는 만큼 핀테크에도 단점은 존재해. 단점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보았어. 바로 소외계층 문제와 보안 문제야. 핀테크는 다양한 사람들이 금융활동을 할 수 있게, 즉 다양성을 충족시켜준다고들 하지. 하지만 젊은 세대들과 달리 새로운 기술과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고령층이나 아직까지 인프라가 갖추어지지 않은 서비스 탓에 접근이 어려운 장애인들은 핀테크의 혜택을 받지 못하고 있어. 금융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지원하고 편의성을 개선하는 게 앞으로의 중요한 과제일 것 같아. 신뢰가 중요한 금융 서비스 특성상 보안은 중요한 문제야. 핀테크의 장점이 인증 방식의 간소화인데 이 과정에서 보안 취약점이 발생할 수 있어. 아이디 도용이나 피싱, 파밍 공격으로 인한 보안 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 또 거래 내용과 접속 정보를 분석해 의심거래를 탐지하는 에프디에스를 우회하는 사고가 있기도 하지. 에프디에스 고도화, 데이터 보안에 대한 규제 강화, 각 기관의 보안 인프라 구축 등을 통해 해결할 수는 있지만 우리가 하기에는 어려운 일이지. 그래서 당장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소개해보려 해. 바로 전자금융 보안 십 계명이야. 피씨방과 같은 공용장소에서는 거래를 자제하고 금융계좌와 인증서 등의 각종 비밀번호는 서로 다르게 설정하고 주기적으로 변경해주는 게 좋아. 그리고 인증서는 유에스비와 같은 이동식 저장장치에 보관하는 게 중요해. 이렇게 변화하는 금융에 대해 알아보았어. 이번 주제는 우리가 실생활에서 직접 사용하고 있는 것들이 많아 더 이해가 쉬웠을 것 같아. 그럼 이제 레시피 북으로 복습을 하러 가볼까?